근데 옆을 보니까 블럭이 레드카펫처럼 생겼더라고. 그래서 굴렀어. 술 마시고 친구들이랑 이 차로 노래방 갔거든요. 제가 마이크를 쥔 상태로 눈을 감았어. 근데 떠보니까 노래가 분명 처음에 예약했던 노래는 아닌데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더라고. 그래서 그냥 쥐고 있던 마이크로 노래를 불렀거든요. 그랬더니 애들이 노래 부르다가 멈추고 "찐빵아, 너 일어났어?" <laughs> 난 그냥 눈을 감았다가 떴을 뿐인데. 보도블럭에 빨간색 보도블럭이 있잖아요. 레드카펫처럼 생기지 않았어? 레드카펫을 우린 한 번도 안 걸어봤잖아? 한번 걸어보고 싶잖아. 그래서 굴렀지. 전 그저 자의로 굴러보고 싶었던 겁니다. 그러니까 전 취하지 않은 거예요. 우린 그걸 취했다고 하기로 했어요. 무슨 소리예요? 전 그때 기억이 난다니깐요. 그때 그 바람과 그때 그 굴렀던 그 감각이 전 아직도 기억이 난단 말이에요. 으예, 왜 했을 것 같은데? 어, 어떻게 알았지? 난 저 사람처럼 안 돼야지. 난 빵이야! 그러니까 그때 상황을 다시 말해드릴게요. 술에 취해서 잤어. 그래서 내려야 될 곳을 잘못 내려가지고 아버지에게 에스오에스를 치고 버스 정류장에서 벤치에 대자로 누워있었어. 밤이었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었었거든요. 근데 옆을 보니까 블럭이 레드카펫처럼 생겼더라고. 그래서 굴렀어. 뭐 그냥 그러고 싶었어. 듣다 보니 지금도 취한 것 같아. 지금은 안 취했어. 맨정신이 더 의심스럽네. <laughs> 지금 뭐 마시냐고요? 코코팜 마시고 있습니다. 코코팜에 알코올 함유됐던가? 알코올 함유 안 됐.